여러분은 여러분의 아기들에게 언제부터 어떻게 영어 공부를 시키면 좋을까 늘 궁금해 하시죠? 며칠 전 어떤 인친께서 자기 첫아이에게 영어 공부를 잘 시키기 위해서 동화책도 영어, 놀이도 영어, 노래도 영어 그렇게 집중적으로 영어 공부를 시켰대요. 그랬더니 오히려 한국어 표현 능력이 현저하게 떨어져 가지고 지금 언어 치료를 받고 있다고 그래요. 영어 공부는 언제 시작하면 좋을까요? 아이가 한국어로 자기 생각을 뚜렷하게 조리 있게 말할 수 있을 때 그때 시작하면 좋아요. 아이들의 그 언어 능력의 편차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잘 살펴보셨다가 우리 아이에게 언어 능력에 재주가 있다 그러면 좀 일찍 시작하시고요. 한국어 표현 능력도 좀 뒤진다 그러면 조금 기다렸다가 시작해도 절대로 늦지 않습니다. 여섯 살, 아홉 살 좋고요. 결코 조기 영어 교육만이 좋은 결과를 낳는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한국어 표현 능력이 아직도 발달되지 못했는데 아이에게 조기 영어 교육을 강조하면 영어에 대한 흥미를 잃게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엄마 아빠가 같이 쉬운 동화책부터 아이들하고 같이 읽으세요. 그리고 티비나 유튜브나 어, 라디오를 통해서 영어 공부를 시작하시면 좋아요. 단 하루 삼십 분 꾸준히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이 하도 영어 공부에 대해서 질문이 많아서 저도 여러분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해서 연구를 했어요.